믿음의 언어, 보이지 않는 것을 현실로 만드는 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함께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여러분이 오랫동안 주님께 간구해왔던 응답과 놀라운 돌파구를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잠시 이 메시지에 마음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눌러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 구독을 통해 이 영적인 여정에 동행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퍼져나가는 모든 선한 영향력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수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의 성취는 즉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내 사라는 자신이 아기를 가질 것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웃었고 아브라함 역시 웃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믿음이란 감정의 흔들림 없이 늘 강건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때로는 의심이 들고 현실 앞에서 웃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웃음 뒤에 다시 믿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가 믿음 안에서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의 영은 어떻게 나타나는 것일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믿었으므로 말했다. 바로 이것입니다. 먼저 믿고 그 다음 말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핵심 원리입니다. 저는 최근 아내와 대화를 나누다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오늘날 새로운 세대들은 믿음이라는 하늘의 통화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배울 기회가 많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눈에 보이는 결과만을 좇고 가시적인 증거만을 찾으려 애씁니다. 그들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는지 그 원리를 알지 못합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말의 힘을 너무나 가볍게 여깁니다. 생각 없이 글을 쓰고 감정적으로 말을 내뱉으며 그것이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진리를 나누고자 합니다.
새 언약 아래에서 우리가 받는 축복은 단순히 우리의 헌신이나 순종의 정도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물론 헌신과 순종은 귀한 것입니다. 하지만 새 언약의 핵심은 바로 믿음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믿는 자의 삶의 축복이 부족하다면 그것은 헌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삶의 어떤 영역에서 우리는 여전히 눈에 보이는 대로 우리의 오감에 의존하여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믿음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나는 믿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나는 믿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어떤 신자들은 마음으로는 믿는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 하신 좋은 약속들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수함으로 만족해 하시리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는 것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라고 약속하신 복된 가정을 믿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때로 불평이고 원망입니다. 마음속으로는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그 믿음이 삶에서 풀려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믿음의 영이 내가 믿었으므로 믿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내가 믿었으므로 말했다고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낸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좋은 것들이 나타나기 훨씬 전에 그것은 먼저 당신의 마음 안에 있어야 합니다. 만약 마음 안에 없다면 밖에서도 결코 볼 수 없습니다. 여기 한 가지 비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약속하셨지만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아브라함과 사라는 자녀를 얻지 못했습니다.
현실은 캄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장막 밖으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그리고 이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고 하셨습니다. 히브리 원어에서 세다라는 단어 사파르는 단순히 숫자를 세는 것뿐만 아니라 이야기를 들려주다, 자세히 설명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단순히 별의 개수를 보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별들 하나하나에 담길 미래의 이야기, 그의 후손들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보고 느끼게 하신 것입니다. 그 순간 아브라함의 눈에는 밤하늘의 별들이 더 이상 그냥 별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자녀들의 얼굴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아버지 아브라함 하고 외치는 듯했습니다. 아직 아이가 한 명도 없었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수많은 자녀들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먼저 바꾸신 후에야 그의 이름을 바꾸셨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믿고 난 후에 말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마음이 약속으로 가득 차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입을 바꾸셨습니다. 창세기 17장, 이삭이 태어나기 불과 1년 전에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브람은 존귀한 아버지라는 뜻이지만 아브라함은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아직 보이지 않는 현실을 입으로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아내 사래의 이름도 나의 공주에서 사라, 즉 여러 민족의 어머니, 여왕이라는 뜻의 이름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입으로 부르기 시작한 지 1년 안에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나는 많은 무리의 아버지다. 당신은 여러 민족의 어머니여. 이 믿음의 고백이 불가능해 보였던 현실을 바꾼 것입니다. 90세의 사라는 믿음을 통해 잉태할 힘, 즉 디나미스를 얻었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다이너마이트의 어원이 된 바로 그 단어, 폭발적인 능력을 얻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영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말하는 것. 이 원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에서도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목전에 두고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돌아와 두 가지 보고를 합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땅은 과연 아름답고 풍요롭습니다. 하지만 그곳 사람들은 거인처럼 강하고 성벽은 하늘에 닿을 듯합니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습니다. 그들은 사실을 보았지만 그 사실에 그러나라는 불신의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두려움으로 가득 찼고 그 두려움을 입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담대하게 외쳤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관점의 차이입니까? 한쪽은 자신을 메뚜기라고 보았지만 다른 한쪽은 거대한 문제를 우리의 밥, 즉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영양분으로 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결국 불평과 불신을 말했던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선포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새로운 세대를 이끌고 마침내 약속의 땅을 차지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보느냐가 우리의 현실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연약한 메뚜기로 본다면 원수도 우리를 그렇게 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우리 자신을 강한 자로 본다면 세상의 어떤 문제도 우리의 밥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한국 속담에도 말이 씨가 된다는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영적인 진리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제 늙었어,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네 라고 쉽게 말하지 마십시오. 몸이 조금 피곤할 때마다 나는 원래 약해 라고 단정 짓지 마십시오. 그런 말들은 부정적인 현실을 심는 씨앗이 됩니다. 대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시편 103편은 말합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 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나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독수리처럼 새로워진다고 선포하십시오. 여러분 삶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재정적인 어려움입니까? 깨어진 관계입니까? 건강의 문제입니까? 그 문제들을 향해 외치십시오. 너는 나의 밥이다. 나는 너를 먹고 더욱 강해질 것이다.
여러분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우고 계십니까? 세상의 드라마나 뉴스에 나오는 배신, 질병, 죽음의 이미지들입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 마음의 두려움과 불신의 그림을 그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바꿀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이 밤하늘의 별을 보았듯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들을 여러분의 별로 삼으십시오. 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마음이 먼저 변해야 합니다. 마음이 믿음으로 가득 찰 때 우리의 입술은 자연스럽게 생명의 말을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선포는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현실 속으로 가져오는 놀라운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영으로 충만하여 여러분의 상황을 향해 담대히 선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겪는 모든 어려움 위에 하나님의 살롬, 그 평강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시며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결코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돌파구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